임진왜란 당시 조선은 수많은 전투를 치렀다. 그 중에서도 가장 참혹했던 전투 중 하나로 기록되는 곳이 있다. 바로 진주성 전투다. 천오백구십이 년과 천오백구십삼 년 진주성은 두 차례에 걸쳐 일본군의 대규모 공격을 받았다. 특히 두 번째 전투에서는 약 칠만 명에 달하는 일본군과 삼천 명 남짓한 조선군, 그리고 수많은 민간인이 성 안에 갇혔다. 결과는 참혹했다. 선조실록과 난중일기를 포함한 여러 사료에는 성 안의 백성과 군사가 거의 전멸하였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시신을 수습할 수조차 없어 전투가 끝난 뒤에도 성 안은 오랫동안 접근 금지 구역으로 남았다. 문제는 전투 이후부터 시작된다. 전투가 끝난 수년 뒤 진주성 인근을 지나는 백성들과 관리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밤이 되면 성 안에서 군사들이 이동하는 소리, 갑옷이 부딪히는 금속음, 그리고 집단으로 울부짖는 듯한 소리가 들린다는 증언이었다. 당시 기록에는 이런 표현이 등장한다. 밤중에 성에 가까이 가면 사람의 형체가 안개처럼 나타났다 사라진다. 조선 후기학자 이긍익은 연려실기술에서 진주성을 두고 원혼이 모여있는 땅이라 표현하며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재난이 반복된다고 기록했다. 실제로 진주성 인근에서는 전투 이후 수십 년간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 급사, 실종 사건이 이어졌고 지역 관아는 이를 전사자에 대한 위로가 부족했기 때문으로 판단했다. 이후 국가 차원에서 대규모 위령제와 제단이 설치된다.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진주 개천 예술제의 기원 역시 이 전사자 위령의식에서 시작되었다는 설이 있다. 그러나 의식을 치른 이후에도 초자연적 현상에 대한 기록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 조선 말기 지방 관아 문서에는 야간 순찰을 도는 자가 성 안에서 길을 잃었다. 분명 빈 공간인데 누군가 서 있는 느낌이 든다는 보고가 남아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현상들이 항상 전투가 벌어졌던 특정 구역에서만 집중적으로 보고된다는 것이다. 현대에 이르러서도 진주성 야간 개방 기간 중 관람객들이 이유 없는 공포감, 촬영되지 않는 인물 형상, 기록되지 않는 발자국 소리를 경험했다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제보되고 있다. 역사는 말하지 않는다.
그날 밤 성 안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그곳에는 기록으로 남기기엔 너무 많은 죽음이 있었고 너무 급하게 끝내버린 전쟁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귀신 이야기라 부르는 것들 중 일부는 기억되지 못한 역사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